사랑만으로는 안 됩니다. 처음 연애할 때는 다 그래요. 돈 없어도 괜찮고 같이만 있으면 행복하다고 생각하죠. 야, 우리 뭐 먹을까? 그냥 편의점 가자. 이 말이 설레던 시절이 있었잖아요. 근데 그게 계속되면 어떨까요? 데이트할 때마다 오늘도 내가 내야 하나? 싶은 순간 생기고 기념일에도 선물은커녕 요즘 좀 빠듯해서 이 말 듣는 순간 마음이 뚝 떨어지죠. 그 사람을 안 좋아해서가 아니라 현실이 자꾸 마음을 지치게 만드는 거예요. 돈이 많아서 좋은 게 아니라 불안하지 않아서 좋은 거예요. 오늘 데이트할 수 있을까? 다음 달 생활비 괜찮을까? 이런 걱정이 없다는 게 연애를 오래가게 해줘요. 사랑이 깊어질수록 책임감도 같이 따라와요. 근데 돈 때문에 늘 미안해지고 눈치 보이고 그러다 보면 말도 줄어요. 결국엔 감정이 식었다고 착각하게 되죠. 사실 식은 게 아니라 삶이 감정을 덮어버린 거예요. 난 돈보다 사랑이 중요해. 이 말 멋있긴 해요. 근데 대부분 그 말은 당장 현실이 괜찮은 사람들이 해요. 정말 돈이 부족한 상황에서 사랑만 믿고 계속 간다는 거 생각보다 힘들어요. 안 싸우려고 해도 싸우게 돼요. 안 따지려고 해도 따지게 돼요. 그래서 진짜 오래가는 사람들은요, 사랑만으로 시작하되 현실도 함께 준비해요. 내가 지금 얼마나 좋아하는지가 아니라 이 사람과 이 상황을 얼마나 오래 감당할 수 있을까? 그걸 봐야 돼요. 우리는 보통 사랑이 식어서 끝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감정보다 현실이 먼저 식어요. 그리고 감정도 거기에 끌려가요. 그러니까 사랑을 너무 감정으로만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좋아하는 마음만큼 지킬 수 있는 여건도 같이 보세요. 진짜 사랑은 편한 게 아니라 불안하지 않은 거예요. 사랑도 현실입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